한번 수비드하고 초벌돼서 나오다 보니까 2차로 구워줄 때 되게 단시간 안에 구워서 제공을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여기 사장님이 보톡스 맞고 다니거든요.
어,
보톡스 맞는 남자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사장님 결혼하셨다는데?
아쉽네요.
아쉽네요.
아니요. <laughs> 주말에는 700, 800 정도 팔고 있고요. 평일에는 300, 400 정도 매출하고 있습니다.
제가 잘못 들은 것 같은데 700, 800을 판다고요?
네. 크리스마스 이럴 때는 1,000만 원씩 팔아요.
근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의정부에서 거주하면서 가게 카페랑 고깃집을 운영하고 있는 34살 신원기입니다. 여기는 제가 운영하는 카페고요. 수제 디저트, 크로플을 판매하고 있는 카페입니다. 제가 직접 매일매일 만들고 있어요.
근데 여기는 뭐예요?
포토존이고요. 이 고객님분들이 이쁘게 사진을 찍으실 수 있도록 제가 마련해 놓은 공간이에요. 이렇게 앉아서 찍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서서.
여기는 다 사장님이 직접 만든 가게인 거예요?
제가 도면까지 다 그리면서 손수 작업을 한 매장입니다. 본찬 씨, 저 지금 넘어갈게요.
가게는 운영 안 하고 하시는 거예요?
믿을 만한 직원분들이 있기 때문에 믿고 넘어갑니다.
그럼 아침에 와서 빵 만드시고 다 끝나면 이제 고깃집 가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카페는 운영하신 지 얼마나 된 거예요?
카페는 이제 올해로 2년 차고요.
고깃집은 결이 완전 다르잖아요.
네.
어떻게 이렇게 고깃집을 하게 되신 거예요?
제가 고기를 너무 좋아해서 매일 먹어도 괜찮을 정도거든요.
네네.
365일 먹을 자신이 있는 게 고기고 관심이 많아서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장사하시기 전에는 원래 무슨 일 하셨어요?
롯데마트에서 정규직으로 7년 정도 근무를 했고요.
원래는 회사 다녔던 거예요?
네네. 제가 사실 뭐든지 열심히 하려고 하는 스타일이어서 사실 회사에서도 열심히 하면 직급이 올라가고 좋지만 그래도 제 성취감은 눈에 보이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해서 그래서 창업에 시작을 했습니다.
창업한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고깃집은 이제 1년 차입니다.
카페 2년에 고깃집 1년 차요?
네. 지금 이쪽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고깃집입니다. 방이옥이고요. 여기는 친구랑 동업을 하기 때문에 규모가 조금 있습니다.
아, 친구랑 동업하는 거예요?
네네.
여기는 보니까 차가 없는 것 같은데 무슨 상권인 거예요?
여기가 로데오거리 중앙인데요. 차는 주말에는 막아놔요. 평일에만 차가 이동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는 도로라서
이렇게 차가 지나다닐 수 없으면은 고깃집 할 때 약간 불리하지 않으세요?
저희가 그거를 해소하고자 태영프라자 쪽에 주차를 요금을 내면서 무료 이용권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월세가 어떻게 되세요?
월세는 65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보증금은 1억이고요. 저희는 무권리에 들어왔고요.
위치가 엄청 좋은데 무권리라고요?
여기가 건물을 리모델링 하면서 아예 매장이 없는 상태에서 저희가 들어온 케이스거든요.
어떻게 그렇게 무권리를 찾으신 거예요?
제가 아무래도 카페도 2층이고 통창을 선호를 하거든요. 뷰가 좋고 그래서 여기로 선정을 하게 됐습니다.
아, 사장님 근데 엘리베이터 안 누른 것 같은데.
네네네.
방이옥은 2층입니다. 네, 들어가시죠.
얘는 뭐예요?
와인 진열장이고요. 보통 고깃집보다는 와인들 종류가 되게 다양하게 진열이 되어 있고요.
저는 고깃집 하면은 참이슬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이렇게 와인 같은 것도 많이 드세요?
저희가 삼겹살만 파는 게 아니고 우대갈비가 있기 때문에 우대갈비와 와인이 정말 잘 어울려요. 특히나 레드 와인이 너무 잘 어울리고 궁합이 아주 잘 맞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와인도 많이 찾으십니다.
우대갈비가 뭐예요?
LA갈비랑 다르게 결을 반대로 썰은 고기거든요. 이따가 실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깃집 오시면 무슨 일 하시는 거예요?
주로 주방 위주로 보고 있고요. 저희 같이 하는 친구는 홀 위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나눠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
또 제가 조금 더 자신 있는 분야가 주방이다 보니까 제가 주방을 맡고 있고 친구는 홀 쪽에 자신이 있어서 서로 이렇게 분배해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특이한 게 고깃집은 연기 빨아들이는 자바라 같은 거 있지 않나요?
보통은 자바라가 있는데 저희는 수비드해서 후라이드 하기 때문에 자바라가 필요가 없습니다. 연기가 그만큼 많이 안 나기 때문에.
수비드는 원래 조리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린다고 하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하면 테이블 회전율이 안 좋지 않아요?
저희가 그거를 바로 튀겨서 썰어서 손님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초벌을 하기 때문에 grilling 시간도 많이 단축이 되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드실 때까지 시간이 정말 많이 단축이 돼요. 보통 고깃집들은 손님이 드시기까지 적어도 20, 30분은 걸리는데 저희는 테이블 세팅되는데 5분, 굽는데 5분, 뭐 보통은 10분 안에 드시는 것 같아요.
그럼 매출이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매출은 1억 5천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팔면 얼마나 남는 거예요?
30% 정도? 4,500 정도 되죠. 중학교 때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친구분이세요?
네, 네.
보통 동업하면 많이 싸운다 들었는데 많이 안 싸우세요?
네, 딱히 많이 싸우지는 않아요. 성격이 잘 맞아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일을 또 같이 오래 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동업을 또 같이 하게 됐거든요.
동업할 때 안 싸운다는 거는 둘 중에 한 명이 참는다고 이렇게 들었거든요.
저는 전혀 그런 거 없고요. 만약에 참고 있으면 친구가 좀 많이 참아주고 있는 것 같아요.
친구분은 카페도 하고 이 가게 두 개 운영한다 들었거든요.
네네.
이 가게 말고 또 다른 거 하는 거 계세요?
네, 제주도에 좀 작게 식당을 하고 있다가 이거 같이 하려고 올라온 거거든요. 제주도에 식당 지금 오토로 돌리고 있고,
두 분 다 엄청 능력자시네요.
아, 아닙니다.
아, 여기는 몇 시부터가 피크 시간이에요?
주말 같은 경우에는 한 6시부터는 손님들이 들어오기 시작하셔가지고요. 그 전까지는 한 5시까지는 손님 맞을 준비를 좀 해야 됩니다.
사장님 근데요, 피부가 엄청 좋네요.
아, <laughs> 아닙니다.
관리하시는 거예요?
팩하고 그 정도 하고 있습니다.
친구분은 팩 안 하세요?
예. 하라고 맨날 얘기하는데요. 힘들더라고요, 하는 게. <laughs>
근데 눈썹 관리는 하신 것 같은데.
아, 예, 눈썹은 깎았습니다.
사장님, 근데 이건 무슨 고기예요?
지금 이거는 우대갈비고요. 본사에서 수비드해서 원팩으로 들어온 건데 손님에게 나가기 전에 한번 씻어 놓은 겁니다.
수비드 돼서 왔다고 하셨는데 그게 정확하게 무슨 뜻이에요?
네. 진공 포장을 해서 낮은 온도의 물에서 저온에서 조리를 하는 거예요. 우대갈비는 10시간 수비드 된 고기예요. 또 일반 가게에서는 여건상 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저희는 본사에서 이거를 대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정말 수월합니다.
보니까 뼈가 엄청 기네요.
네, 맞아요.
그럼 나갈 때는 이거 뼈채로 나가는 거예요?
아니요, 나갈 때는 뼈채로 나가면은 또 거기서 잘라야 되니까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저희가 튀긴 다음에 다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나가고 있습니다.
보통 고깃집 하면은 삼겹살집을 많이 생각하잖아요.
네네.
여기는 특이하네요.
삼겹살은 좀 포화 상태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저희만의 차별화돼 있는 우대갈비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한테 인기를 더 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내일까지 내가 데리고 있어야죠.
지금 수비드된 고기를 튀기는 작업을 하는 중이에요.
튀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튀기면은 기름기가 오히려 빠지면서 더욱더 담백해지니까 더 맛있거든요. 우대갈비는 40초면 되고요. 삼겹살은 80초 정도 튀기고 있어요.
아, 그럼 진짜 시간이 얼마 안 걸리네요.
네. 네, 크기에 맞춰서 썰어드리고 있습니다. 얘는 도마호크 부위입니다. 뼈 등심 부위예요.
삼겹살을 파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도 삼겹살 맛집이에요.
우대갈비가 메인인데 삼겹살도 맛집이라는 거예요?
네, 다 맛있습니다.
이거는 메뉴가 뭐예요?
지금 이거는 한판 상차림입니다. 소갈비살 된장찌개, 삼겹 김치찜, 해서 우대갈비, 도마호크 삼겹살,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여러 가지를 드실 수 있는 한판 상차림입니다. 매장에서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메뉴예요. 2, 3인분 정도 되고요. 증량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네 분에서도 드시는 것 같아요.
되게 금방 나가는 것 같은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
네네. 5분 내로는 나가는 편이에요. 네, 한 판이요.
고기가 엄청 부드러워 보여요.
네, 엄청 부드럽습니다. 저희가 수비드 우대갈비로는 1호 매장이기 때문에 방이옥 자체가 그래서 차별화가 있다고 생각하고 경쟁력이 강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됐어요. 네.
저도 수비드 우대갈비 처음 봤거든요. 여기가 최초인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남들이랑 좀 다른 거를 하고 싶어하는 성격이라서 같은 거 하면 재미없잖아요. 비주얼이 좋아서 고기가 상에 나가면은 꼭 촬영을 하세요. 홀에서 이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사이드 메뉴 육회 지금 나가고 있고요.
육회도 인기 많아요?
메인 메뉴에 필적할 정도로 좀 인기가 많아요.
낱개로 하나?
사장님, 근데 아까부터 궁금한 게 있는데 턱에 멍 뭐예요?
네. 아, 이거 제가 어제 집에 가다가 치안한테 한 대 맞아가지고 농담이고요.
네?
턱 보톡스 맞고 있어요.
남잔데?
관리를 조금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확실히 보톡스 맞으면 효과 있나요?
아, 좋아요. 추천드립니다.
여자분한테 인기 많아지려고 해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닙니다. 제가 결혼해가지고 4살짜리 아이가 있는데, 네, 4살짜리 애가 있습니다.
아, 애도 있다고요? <laughs> 유부남이잖아요. 관리 왜 하시는 거예요?
와이프한테도 뭐 잘 보이면 저도 나쁠 건 없으니까.
홀에서 일하신 사장님 있잖아요.
네.
보톡스 맞는다는데 알고 계셨어요?
아니요.
아, 몰랐어요?
네.
남자가 보톡스 맞는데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기 관리하면 좋은 거 아닐까요?
직원분도 맞으시나요?
저는 안 맞아요.
친구분은 결혼했다고 그러는데 혹시 사장님도 결혼하셨나요?
네. 아니, 저는 아직 결혼 안 했습니다.
여자친구분은 계세요?
네, 8년째 연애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네. <laughs> 네.
그 여자친구분은 사장님 가게 두 개 하는 거 보고 뭐라고 하세요?
아, 만날 시간이 없어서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laughs>
여자친구는 어디 사시는데요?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의정부니까 상당히 머네요.
아, 네. 빨리 GTX가 연결이 돼야 조금 더 수월할 텐데.
빨리 결혼해서 같이 사는 게 더 좋은 방법 아닐까요?
그것도 맞죠.
친구분은 4살 아이도 있다던데.
네. 네, 맞아요. 너무 이뻐서 부럽습니다.
실례지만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저희 음식 사진 찍고 있었어요. 너무 이쁘게 잘 나와가지고 기념하려고요.
아, 여기 자주 오세요?
자주 오는 편이에요.
여기 오늘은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
오늘 저녁을 좀 특별하게 먹고 싶어가지고 시간 내서 왔어요.
아, 엄마랑 같이 온 거예요?
네.
먼저 우대갈비부터 올려드릴게요.
뼈는 왜 올려드리는 거예요?
뼈는 사진 찍기 좋게 하라고 이렇게 뼈 위에다가 고기를 올려드리고 있어요. 저희가. 첫 점은 소금 찍어 드셔보세요.
맛이 어떠세요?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요. <laughs>
예약석이 엄청 많네요.
네, 주말이라 아무래도 분위기도 좋고 하시니까 좀 많이들 예약하고 오셔야 자리가 있습니다. 없으면 좀 웨이팅 걸릴 수도 있고요.
주변에 고깃집이 엄청 많은데 여기 와서 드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네. 우대갈비가 제일 특별해서 여기 말곤 없어요.
보통 고깃집 하면 삼겹살 많이 생각하잖아요.
뭐 좀 특별한 날에 먹기에는 아쉬워가지고.
혹시 월급날이세요?
네. <laughs>
한번 수비드하고 초벌돼서 나오다 보니까 2차로 구워줄 때 되게 단시간 안에 구워서 제공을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가게 회전율도 굉장히 좋고 그게 제 장점인 것 같아요.
여기 사장님이 보톡스 맞고 다니거든요.
어,
보톡스 맞는 남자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사장님이요?
네.
예? 사장님 결혼하셨다는데?
아쉽네요.
아쉽네요.
아니요. <laughs> 인테리어에 신경을 진짜 많이 썼어요. 고깃집들 보면은 사실 연기도 많이 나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후황 시설도 저희 보면은 자바라가 따로 없거든요. 이 자바라가 없는 시스템인데도 불구하고 홀에 나가서 보시면은 연기가 아마 아예 안 보이실 거예요.
네.
그래서 최대한 환기 시설에 좀 신경을 많이 썼고, 눈으로 이제 봤을 때도 뭔가 따뜻하게 느껴질 수 있게 인테리어에 좀 신경을 많이 쓰게 된 것 같습니다.
사장님은 본인 관리도 잘하는데 이쁜 가게도 일부러 더 고르는 느낌이 드네요.
<laughs> 네. 뭐든지 이쁘면 좋으니까요.
아내분도 이쁘세요?
그럼요. 최고입니다.
1초 만에 나오네요.
네, 그럼요.
이렇게 손님 많이 오시면 기분이 어떠세요?
좋죠. 이 맛에 장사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28,000원이라는 거예요? 뭐예요?
아니요, 28만 2천 원이에요. 테이블 단가가 거진 테이블당 한 10만 원 넘어가는 것 같아요.
낮아도 8, 9만 원이고 다 10만 원이 넘네요. 사장님
주력 메뉴가 방이옥 한 판인데 방이옥 한 판이 82,000원. 거기서 이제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식사랑 술 하시면은 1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테이블 회전도 빠르다고 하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이게 수비드하고 초벌돼서 나온 고기를 제공하다 보니까 진짜 빠르게 드시는 분들은 한 30분? 술을 드시는 손님들은 그래도 한 두세 시간씩 식사하시긴 하시는데 대부분 1시간 이내로 이제.
원래 이렇게 회전 빠르지 알고 하신 거예요?
그쵸. 저도 가서 먹어보고 장사하시는 것도 보고 그러다 보니까는 회전도 빠르고 음식도 맛있고 선택을 안 할 이유가 없더라고요.
하루에 얼마 정도 파시는 거예요?
주말에는 보통 한 700, 800 정도 팔고 있고요. 평일에는 한 3, 400 정도 매출하고 있습니다.
제가 잘못 들은 것 같은데 700, 800을 판다고요?
네. 크리스마스 이럴 때는 1,000만 원씩 팔아요.
아 진짜요?
네.
여기 자주 오세요?
아, 네. <laughs> 자주 와요.
여기 고기 이렇게 뼈 위에 올려져 있잖아요. 사장님이 여기 이렇게 뼈 올려드리면은 손님들이 기뻐갖고 막 사진 찍는다 그러더라고요.
네. 맞아요. 저도 방금 찍었어요.
아, 찍었어요?
네. 진짜요. 보여드릴까요? 저도 찍었어요. 블로그에도 올리고 하려고요.
수많은 고깃집 중에서 여기 오신 이유가 있으세요?
친구들도 맛있다고 하고, 막 분위기 좋다고도 하고, 손님 접대하기도 좋다고 해가지고 자주 와요.
맛이 어떠세요?
맛있어요.
얘는 저희 매운 소 방망이라고요. 매운 소 갈비찜입니다.
소방망이라고요?
네, 뼈채로 드려서 모양이 방망이 같아서 이름이 매운 소 방망이고요. 술안주로 드시는 분들이 많이 시키시더라고요. 엄청 부드러워서 입에서 녹습니다.
매운 소방망이는 얼마예요?
이거 얼마죠? 아, 오씨.
비빔냉면, 물냉면. 저희 물냉면에도 다대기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거든요.
얘도 금방 만드네요.
네, 이것도 거의 2분 내외로 만드는 것 같아요.
숯불로 구워 먹는 데도 있고 이렇게 무쇠로 구워 먹는 게 있잖아요.
네.
무쇠랑 숯불이랑 뭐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원래 무쇠를 더 좋아해요. 그 숯불 막 이런 연탄 맛을 안 좋아해가지고 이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특이한 게 하이볼이 한 종류가 아닌가 보네요.
한 7가지 정도 하이볼 판매하고 있어요. 왼쪽에는 잭 애플 하이볼이고요. 오른쪽은 피치트리 하이볼이요.
하이볼도 많이 나가요?
네, 여성분들이 특히 좀 많이 찾으시고 종류가 또 많이 해놓은 게 처음에는 한 두세 가지만 했었는데 뭐 이것저것 찾으시는 분들 입맛에 맞추다 보니까는 조금 종류가 늘어났어요. 하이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주나 맥주 이런 거보다는 좀 단가가 높다 보니까는 지금 잔당 한 8,000원씩 받고 있는데 한번 드시면 이제 단가가 조금 올라가죠.
4명이서 와서 하나씩 시키면은 장난 아니네요.
네, 맞아요. 그럼 3만 원 이상 받는 거죠. 그리고 저희도 이제 와인을 또 판매하고 있어가지고 와인 또 드시고 하시면은 객단가가 또 상승하게 됩니다.
얘는 뭐예요?
네, 이거는 갈비찜 볶음밥이라고 소방망이 드시고 남은 국물에 저희가 밥도 볶아드리고 있어서 추가하시면 안주로도 많이 드시고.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네요.
아, 이거 진짜 끝장나죠.
이렇게 장사 잘 된 이유가 뭐인 것 같아요?
저는 일단 맛, 친절함, 청결한 매장 상태 이런 거를 조금 중요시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거에 맞춰가지고 이제 오시는 손님들이 식사하시고 좀 만족하고 가실 수 있게끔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친구랑 같이 동업하고 계시잖아요.
네.
누가 먼저 같이 하자고 하신 거예요?
처음에 친구가 한다고 했는데 제가 이 방이옥 본점에 가서 식사를 해보고 저도 껴달라고 제가 같이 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제주도에서 올라오게 됐고 그 이후로 장사를 같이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친구랑 계속 하실 생각이에요?
네, 그럼요. 저는 도움을 받고 있는 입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계속 같이 가고 싶습니다.
밤 되니까 가게가 엄청 이뻐 보이네요.
네. 아, 네, 맞아요. 조명 때문에 너무 이뻐 보여서 처음에 이 자리를 보자마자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예요.
무권리라 선택한 거 아니에요?
그것도 있죠. <laughs>
자영업 종류가 사실 고깃집 말고도 되게 여러 가지가 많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렇게 고깃집을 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삼겹살은 정말 흔하게 많잖아요. 수비드 우대갈비는 제가 봤을 땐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너무 경쟁력 있는 좋은 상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분들에게 조언 한마디 좀 해주시겠어요?
네. 도전은 아름답다.
아, 진짜 딱 한마디네요.
아, 네.
혹시 앞으로의 꿈이 있을까요?
건물을 매입을 해서 그 건물에 제가 원하는 가게들을 차리는 게 제 꿈입니다.
건물주가 되는 거예요?
뭐 그렇긴 하죠. <laughs>
거기에 친구도 같이 껴있나요?
그쵸. 이제는 한 배를 샀기 때문에 앞으로 쭉 함께할 예정입니다.